렝가라 좀 집중해야 돼요.
난 걸음마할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.
이 정도면 진짜 무난하게 갔거든요? 이러면 이김, 오히려.
친구를 찾으려고 하는
점프해라.
차가운 강철.
탱크는 먹어야 하지 않겠어? 아, 씨, 왜 이렇게 아파. 날 먹으려 그러네? 탱크가 아니라. 아, 까비. 이거 예측하고 장막을 쓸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, 이게 방금 장막을 썼는데 제가 뭐 하나 잘못 눌러가지고 보여버렸음. 근데 잡는 거였는데.
난 항상 그 편이 모두
아, 씨. 잠깐만. 억울하네? 딜교환이? 이건 안 억울해. 내 실수거든. 아, 근데 볼베가 여기 있는데 헤카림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. 아, 이게 팔목보호대 개쓰레기 돼가서 이거 메리트가 없어요. 그냥 못삼. 아, 씨, 이건 아니지. 아, 야, top 안 그래도 힘든데 이게.
이젠 누구의 시대인지 정책.
아우, 씨, 무리해줬네.
찰나온 날 막겠다고? 뭐?
이거 너무 무리한 다이브를 해버렸는데?
차가운 강철
살려주세요. <laughs> 아이씨. 그렇지.
나이스. 나이스. 비볐는데? 살짝? 아직 렌가 철갑공 안 나와서 지금 싸우면 잡을 수 있거든요? 라고 할 뻔. 아, 너무 아쉬운데? 궁 썼는데. 궁 0.3초만 있었으면 잡았는데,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초반에 따이면 안 됐는데. 방금은 진짜 할만했는데 좀 아쉽네.
내 방식대로 할 거야.
쉽지 않네.
신경 쓰지 마. 움직여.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난 못해. 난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절대.
기가 막혔는데, 아칼리? 야, 오, 야. 아니, 이 정도면, 이제 와서 아, 근데 방금 좀 잘했다. 방금 좀 괜찮았네. 들고도 좀만 더 잘 나왔으면 진짜 다 잡았을 수 있었는데. 뭐야, 벌배 내셔가네? 왠지 좀 빨리 죽더라. 나 왜 이렇게 잘하지?
친구는 사귀고 있는
어, 개 잘했는데? 1킬 5대 4어시 아칼리 중 최고였어. <laughs> 자꾸 기가 막히네, 진짜.
내 팔을 모아오면
어? 야, 이건 아닌 것 같은데? 야, 렌가 올 때 됐는데?
나이스. 기가 막혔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근데 방금 EEQ 평으로 야수 반피 까는 거 봄? 진짜 개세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진짜 세졌다. 야, 근데 세라핀 왜 이렇게 아픔?
포탑을 파괴.
<laughs> 쟤도 개웃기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데미지. 잠깐만, 잘못 들어갔다. 나 빼야돼. 근데 뭐, 이 정도면. 나이스. 아, 좋다. 캐리. 실력 그래프. 뭐, 이거지.